네이버, 쿠팡 두 군데에서 86리터를 구매 가능하시니까.
안녕하세요. 가볍고 단단한 가방 토투입니다. 오늘은 86리터 제품을 쿠팡에서 판매를 시작을 하려고 영상 그 부분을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저희가 이 86리터를 현재는 네이버 가성비 만땅몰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 이거를 쿠팡에서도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네이버, 쿠팡 두 군데에서 86리터를 구매 가능하시니까 언제든 필요하시면은 두 플랫폼에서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지금 86리터 재고 이슈는 거의 많이 해결해서 지금 저희가 한 7차 정도 재입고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앞으로는 좀 지금도 살짝 계속 빠듯빠듯하게 품절 될랑말랑하게 저희가 잘 맞추고 있긴 한데, 앞으로는 좀 더 품절 없이 86리터를 구매하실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고 있으니까요. 그 부분 같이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볍고 단단한 가방 토투였습니다.